농림축산식품부와 해양수산부가 최근 합동 설명회를 개최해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활성화를 위한 부처 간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두 부처는 온라인 도매시장 활성화를 통해 유통비용을 절감하고 농수산물 가격을 안정시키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를 현실화하기 위한 제도 개선에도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황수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강도형 해양수산부 장관은 십삼 일 농수산물 수급 안정 및 유통구조 개선 방안 현장 설명회를 합동 개최했습니다. 두 부처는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활성화를 통해 유통비용 절감과 물가 안정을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활성화는 정부가 지난 오월 일일 발표한 농수산물 유통구조 개선 방안의 핵심 과제 중 하나입니다. 이날 설명회에서 발표한 온라인 도매시장 운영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십일월 출범한 온라인 도매시장을 통해 유통비용이 십 퍼센트 가까이 절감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거래 단계도 산지, 도매법인, 중도매인, 소매상, 소비자까지 총 사 단계를 거치던 기존 구조에서 이, 삼 단계로 단순화됐습니다. 농식품부는 이 같은 온라인 도매시장 운영을 활성화하기 위해 거래 품목을 기존 청과, 양곡, 축산물 등에서 수산물까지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업체 입점 등의 기간을 고려하면 실제 수산물 거래는 올 하반기부터 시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거래 품목과 이용자 확대를 추진하겠습니다. 품목은 가락시장 거래 품목인 약 백구십삼 개 수준으로 확대하고 수산물과 수급 조절용 비축농산물도 올해 하반기부터 온라인 도매시장에서 거래되도록 하겠습니다.
경쟁력 있는 판매자와 구매자를 육성하기 위한 방안도 마련됐습니다. 정부는 산지와 소비지에 있는 다수의 거래 주체가 조직화되어야 온라인 도매 시장을 통한 직접 거래가 활성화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거점 스마트 농산물 산지유통센터 백 곳을 구축하고 이를 온라인 핵심 판매 주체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농수산물 안정성 강화를 위해선 농산물 품질관리원을 통해 판매 단계부터 안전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농산물 품질관리원, 농관원을 통해서 온라인 도매시장의 경우에도 판매 단계부터 안전성 검사를 할 겁니다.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은 온라인 도매시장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가락시장 규모로 성장시키기 위해 이달 중 판매자 가입 기준 완화 등 제도 개선을 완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엠비에스 황수민입니다.